안녕하세요. 등산패밀리입니다. 체력 약한 초등생도 갈 수 있는 산을 소개하고 있어요. 오늘 나레이션은 둘째 별이가 맡았어요. 오늘 소개해드릴 산은 남한산성 북문 서문 남문 한 시간 삼십 분 코스예요. 남한산성은 경기도 광주시와 성남시 경계에 있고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되어 있어요. 오늘 코스는 남한산성 로터리 공영주차장에서 출발해서 북문으로 갔다가 서문을 거쳐서 남문을 돌아서 주차장으로 돌아오는 코스예요. 지도에서 보라색 라인을 확인하시면 돼요. 지난번에 갔던 코스는 북문, 동장대터, 동문 코스예요. 지도에서 파란색 라인이에요. 십일 번 영상을 확인하시면 이곳을 가실 수 있어요. 내비게이션으로 남한산성 로타리 주차장을 찍고 가시면 유료로 주차를 하실 수 있어요. 평일에는 삼천 원, 주말에는 오천 원이네요. 대중교통으로는 남한산성 로타리 주차장에 버스로 오실 수 있어요. 시작 고도는 삼백오십육 미터이고 최고 고도는 오백팔 미터, 누적 고도는 이백구십일 미터예요. 이 내용은 등산 어플 트랭글에서 기록한 내용이에요. 저희 속도 기준으로 한 시간 삼십 분 정도 걸렸고 사 점 이 킬로미터를 걸었어요. 저희는 주차를 하고 주차장 앞에 있는 화장실에 들렸다가 북문 방향으로 올라갔어요. 곳곳에 안내도가 있어서 찾기가 어렵지는 않아요. 길을 잘 모르시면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보면 잘 알려주실 거예요. 저희가 갔을 때에는 북문이 공사 중이었어요. 북문을 지나서 서문 방향으로 걸어갔어요. 성벽길이 참 아름다워요. 길이 참 잘 되어 있어서 어린아이도 걸을 수 있어요. 잠시 산 아래의 멋진 풍경을 감상해요. 서문을 지나서 이제 남문 방향으로 걸어가요. 저 멀리 롯데타워도 보이네요. 중간에 의자가 있어서 과일과 간식을 먹었어요. 이제 내리막길이어서 걷기가 더 쉬웠어요. 드디어 남문에 도착했어요. 여기서 이제 주차장으로 걸어가서 등산을 마쳤어요. 저희는 등산을 마치고 맛있는 음식을 먹었어요. 등산을 하고 먹는 음식은 언제나 꿀맛이에요. 여러분도 남한산성에 꼭 한번 가보세요. 강추해요. 등산 기록은 아래 본문 블로그에 정리되어 있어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